그 남자친구의 그 질투심을 불타오르게 해서 사랑을 더 막 솟구칠 거라고 착각들을 하지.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왜냐면 일단 부정한 남자들이 엄청 많고, 왜 계속 그걸 했던 얘기를 계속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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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져? 나한테 애달복달 하는 거를 보고 싶은 거야? 뭐 왜 우위에 서려는 거야? 그렇잖아. 있던 정도 떨어져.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실제로 되게 많이 하는 행동인데 절대 해서 안 되는 행동이 있을까요?
너무 많지. <laughs>
<laughs> 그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바로 생각나는 게 있는데 잠깐만. <laughs> 첫 번째. 첫 번째가 여자들이 정말 연애하면서 많이 하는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첫째는 일할 때 쪼는 거. 사회생활 하잖아. 나 사회생활 하거든. 그 아래 그 남자 직원들 보면은 연애할 때 어떤 여자를 보는지 내가 딱 보여. 굉장히 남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사회생활이라는 게 의무적으로 하는 거잖아. 우리가 뭐 만나고 싶은 사람은 내 취미, 내 개인사에서 만나면 되는 건데 사회생활 거지 같은 경우가 많겠지. 근데 그 일하는 시간, 회의하는 시간 뭔데 다 이해를 못하고 나를 진짜 좋아하면 연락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요거 공통 얘기. 그러니까 일할 때도 계속 쪼는 거야. 회의하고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이러고 답장을 하냐. 일할 때 쪼는 거. 아니면 뭐 전화 오늘은 몇 번밖에 안 했어. 뭐 이러는 거 나 너무 많이 봤어. 너무 많이 봐서 사실 그런 친구들한테 야, 그런 여자는 좀 헤어져라. 난 이러거든. 그 여자들이 지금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할 때만큼은 그 사람을 존중해줘야 돼. 이거는 결혼에서도 마찬가지야. 남편이 만약에 회사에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뭐 이런 상황인데 돈을 벌어야 생활을 하잖아. 돈을 벌어야 가장인 거고 그 소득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해 못하고 그래도 나랑 우리 뭐 애들이랑 여행은 가야지. 이해해줘야지. 누가 일하고 싶겠냐고. 남자친구가 일할 때 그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고, 그때 다소 예를 들면 우리 피디님들 일할 때 못하잖아. 이 마이크 꽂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회신도 못하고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현재 상황들이 있어. 나도 일할 때는 잘 연락이 안 되거든. 그래서 일할 때 쪼는 여자가 단연코 1위. 1위는 아니고 첫 번째. <laughs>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것도 진짜 공감하는 여자들 많을 거야. 난데 난데 이럴 수 있는데, 남사친을 활용해서 남자친구의 질투심을 유발하는 거. 그러니까 여자들이 또 얘기한다. 남자들은 그 독점욕이 있다.
독점력이 있어서 질투심을 좀 유발하려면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 인기 많은 척 아니면 남사친들을 좀 이렇게 이용한단 말이야. 아, 나 남사친 누구랑 뭐 밥 먹고 있는데 뭐 이러기도 하고, 남사친이 뭔가 나와 특별한 그런 걸 하는 것을 활용해서 그 남자친구의 그 질투심을 불타오르게 해서 사랑을 더 막 솟구칠 거라고 착각들을 하지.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왜냐면 일단 남사친의 존재를 인정 안 하고 부정한 남자들이 엄청 많고, 그치? 나도 어느 정도 공감하거든. 그 자체를 부정하는데 질투심을 유발하겠다고, 독점력을 유발하겠다고 남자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거야. 내 남자는 독점력 이상으로 강한 게 자존심이야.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를 칭찬하라고 하잖아. 다 알잖아. 그 이유가 뿌쩍뿌쩍 이렇게 좀 이렇게 드높여줘야 남자들은 우쭈쭈 우쭈쭈 어린아이처럼 다루듯 이렇게 우쭈쭈 우쭈쭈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하면은 남자들은 더 기가 살고 더 막 우쭐해가지고 더 잘해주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반대지. 그래서 어설픈 질투심 유발을 하려고 했다가, 특히 남자 사람 친구를 활용하면서 그런 식으로 했다가는 이 남자가 천리길을 도망갈 수가 있어. 짜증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것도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모르겠어. 난 <laughs> 남자 마음이 좀 이해가 되는데, 카톡 또는 무슨 어떤 문자나 이런 것들 텍스트로 보낸 거에 대한 연락 피드백이 늦을 경우. 늦을 수 있지. 늦을 수 있는데 여자들은 그냥 알아주길 바래. 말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나도 예를 들면 내가 소개팅을 해줬어. 근데 남자들한테 내가 피드백 진짜 부정적인 거 많이 들었던 경우가 여자애가 답장이 늦대. 그리고 뭐 연락이 없대. 그리고 한참 후에 연락이 온대.
A few moments later.
물론 나는 이래. 아, 잠깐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럴 수 있다. 한두 번 그럴 수 있잖아. 근데 그 한두 번 가지고 남자들이 그럴까? 절대 아니야. 내가 봐도 내가 그래서 너 무슨 일 있어? 라고 보내도 답장이 느려. 이런 거 보면 속이 터지는 거야. 왜? 내가 일할 시간을 보는 것도 아니고 어떤 시간에 어떤 정도 나름의 통상적인 생각할 수 있는 범위에서 얘는 연락이 가능하겠다는 시간에 연락을 했는데도 연락이 계속 늦거나 지체되면 있던 정도 떨어져. 왜? 연애해도 문제 아니야. 연애하기 전부터 이러는데 이게 습관처럼 카톡을 쌓아두는 애들이 있어. 되게 많지, 의외로. 일자 안 지워진다는 생각식으로 그냥 냅두는 애들 되게 많아. 그러니까 이게 습관처럼 되는 거야. 아, 나중에 연락해야지. 그래서. 근데 보내는 사람은 성격 따라 다르고 취향 따라 다르겠지만 나 같은 성격만 해도 진짜 짜증나거든. 보면 즉시 즉답. 이거를 어설프게 밀당 아닌 밀당처럼 오해할 수도 있고 여자 입장에서도 이걸 밀당처럼 하는 애들이 있는데 이거 진짜 크나큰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인데 착각하고 있는 거야. 사람이 연락을 할 때는 어떤 누구한테나 귀중한 시간이 아닌 사람은 없거든. 다 시간은 소중해. 근데 연락을 했을 때는 기다리잖아. 기다리는데 자기가 못 봤으면 어찌할 수 없지. 어찌할 수 없지만 자기가 봤는데 연락을 안 하고, 또 진짜 특이한 애들 있다? 밤새 연락이 안 돼. 그러다 다음날 연락하고 잤어. 뭐 이 한마디로 끝. 이런 친구들이 있어.
차라리 내가 어떤 일이 있거나 뭐 할 때는 아, 나 뭐 지금 가족 모임 왔다 라든가, 그럼 끝나자마자 연락을 해준다든가 뭔가 이렇게 말을 하고 전달해서 오해 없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이래놓고 나중에 남자가 떠나면 아, 이해심이 없어, 어떻게 그런 상황도 이해를 못 해줘, 뭐 이렇게 착각하는 여자들이 있는데 나도 짜증나. 같은 여자끼리 연락하는데 그런 식으로 연락 패턴을 취한 친구들은 진짜 짜증나. 연락이 안 되면 누가 왜 만나냐. 어떤 특별한 말 가졌어도 난 안 만나겠어. 그래서 이런 연락 패턴 가진 친구들은 절대 안 될 행동이다. 네 번째, 아, 이것도 진짜 내가 주변에 있는 많은 남자들과 공감하는 부분인데, 자기 신세 한탄하는 거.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 가끔 여자들 중에서 내가 사랑하는 님이니까, 그리고 나를 너무 좋아하고 아껴주는 뭐 남자친구니까 그러면서 막 이래서 나 이래가지고 내가 진짜 엄마한테 이런 일이 있었어 막 흑흑거리기도 하고, 아니면 내 친구들은 그렇게 막 자기 관리하면서 피부과도 가고 뭐 명품도 사고 이렇게 하는데 난 뭐야 이러면서 막 한탄을 해. 당연히 이 친구가 힘든 상황이 있고 이 내가 정말 아끼는 여자친구니까 아 정말 이렇게 아 지금 안 좋은 일이 있구나, 잠깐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위로를 할 수 있지. 근데 이건 안 좋은 일이 아니라 자기 타령이야. 아 내가 진짜 울적한 일이 생겼어, 나 진짜 그래서 그래. 그러면 그 상황에 대한 거는 위로를 하지. 정말 아끼는 사람이면. 그런데 내 팔자는 왜 이래, 아 우울해 우울해, 나는 왜 이래, 이거 듣고 있으면 막 울적해. 나도 막 짜증나는 기분이야. 굉장히 depress 되는 기분이거든. 왜 우리가 밝고 긍정적인 게 좋아요 이러지. 말대로 가, 말대로. 그리고 그냥 얘와의 미래를 그렸을 때 얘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맨날 한탄하고 이렇게만 살구나. 그래서 미래를 장밋빛으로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남자들은 딱 정이 떨어지지. 그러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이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인데 모두가 공감할 거야. 잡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헤어지자 남발꿀. 여자들이 사실은 헤어지자에 진짜 헤어지자보다 아 이럴 거면 헤어져 헤어져. 아 나 진짜 못 살 것 같아. 잡아줘 잡아줘야. 그치? 공감하지? 되게 많은 여자들이 그러잖아. 근데 나 그거 진짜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 뻔하게 아 이러다가 진짜 남자가 헤어지자 그러면 어쩌려고 해요 이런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가 뭔데. 지가 뭔데 이 관계를 헤어지자고 하고 이 말을 가지고 좌지우지하냐 이거야. 그리고 진짜 신뢰가 없어. 언니 어떻게 남자한테 대접받는 여자가 돼요? 어떻게 의뢰 연애를 안 할 수 있어요? 이런 수많은 질문들 있잖아. 이 여자를 남자가 신뢰하고 이 여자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 기울이게 되려면 이 여자가 하는 얘기가 굉장히 신빙성이 있어야 되고 이 여자가 하는 거에 집중하게 만들어야 되거든. 근데 헤어져 헤어져. 만약에 남자가 잡았어. 그런다 한들 얘가 또 헤어져 헤어져? 잡아야겠다. 에휴 귀엽다. 이렇게 했으니까 잡았겠지. 근데 이게 계속돼. 어떤 사람이 이 사람 얘기를 이제 귀담아 듣겠냐.
완전 무시하지. 그것도 개무시. 그치? 그래서 얼마든지 이 사람을 잡아주길 바라는 마음을 왜 갖는지를 모르겠어. 왜 가져? 나한테 애달복달 하는 거를 보고 싶은 거야? 애걸복걸하는 거를? 그지? 여자들이 나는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뭐 왜 우위에 서려는 거야? 그렇잖아. 이 사람이 정말 이래서 문제가 있고 나에 대한 애정에 대한 게 문제가 있고 느껴지면 헤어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정확하게 정말 진정성 있게 우리 헤어지자를 심도 있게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는 거야. 여자나 남자나. 그래서 말 한마디에 굉장히 상처될 말은 하지 말고 우리 관계가 정말 소중하다면 헤어지자라는 말을 함부로 하지 말아라. 그 여자의 뜻은 알겠어. 나도 여자니까. 이 사람한테 좀 사랑받는 느낌을 느끼고 싶은데 다른 방법으로 수많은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 그런 못된 말로 부정어로 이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말고 자기 말에도 굉장히 가치가 떨어지는 행동을 자기 스스로 하지 말아라. 또 그 밖에 우리 피디님이 생각하는 뭐 그런 게 있을까?
여자들 중에 좀 지나간 일을 좀 들추는.
아, 그렇지. 그것도 중요하지. 이미 한 얘기인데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 엄마가 그렇게 해도 짜증나지. 방 좀 치워라. 나 맨날 듣던 말. 아, 맨날 듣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치워. 엄마 눈에는 안 차. 또 방 좀 아! 이렇게 되잖아. 잔소리야, 그게. 이미 해서 끝났어. 안 끝날 것 같으면 헤어지던가. 왜 계속 그걸 했던 얘기를 계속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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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고. 그러면 그것 또한 앞서 말했듯이 말에 대한 신뢰도와 말의 그 묵직함이 없어져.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피디님이 지적했던 그 했던 말을 또 하는 여자들 절대 해서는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러니까 이거를 되짚어보면 우리 많은 여자 매동분들이 좀 이렇게 아 이게 왜요? 막 이럴 수도 있겠는데 그게 맞아요. 절대 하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질려. 기본적으로 다 질리는 말들이고 해서는 안 될 행동이고 우리 여자 남자 다 여자들이 사랑받으려고 연애하는 거잖아. 내가 사랑해주고 사랑받으려고 하는 건데 이렇게 깎아먹는 행동을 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리는데도 플러스 행동을 하면 원점밖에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사랑받기 위해서 또 사랑 주기 위해서 이것들은 꼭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